얄미운 사랑 일 회. 톱스타의 굴욕, 악연의 서막. 얄미운 사랑 일 회는 톱스타의 자리에서 추락한 임현준의 비참한 현재로 그 문을 엽니다. 한때는 스크린을 호령하던 최고의 배우였으나 치명적인 스캔들로 인해 연예계를 떠나 인쇄소 직원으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인쇄물 배달을 위해 찾은 한 행사장에서 그는 자신의 몰락을 주도했던 과거의 연인 권세나와 마주칩니다. 그녀는 아직도 먹고 살기 힘드냐며 그의 상처를 잔인하게 후벼 팝니다. 굴욕감에 휩싸여 술에 취한 그날 밤 그의 차에 막무가내로 올라탄 한 낯선 여자 정치부 기자 위정신과의 황당한 오해로 결국 경찰서까지 끌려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두 사람의 지독하고도 얄미운 악연의 시작이었습니다. 서사의 시작점이 매우 강렬합니다. 주인공의 현재, 과거의 상처, 그리고 미래의 인연을 첫 회부터 속도감 있게 교차시키며 그가 얼마나 깊은 절망에 빠져 있는지를 효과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임현준의 삶에 갑자기 뛰어든 위정신 역시 평범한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대한기자상까지 수상할 정도로 유능한 정치부 기자였으나 윗선의 미움을 사게 됩니다. 결국 그녀는 원치 않던 연예부로 좌천당하는 수모를 겪습니다. 정치부 에이스에서 하루아침에 연예계 가십을 다루게 된 그녀의 처지는 톱스타에서 인쇄소 직원으로 전락한 임현준의 상황과 묘한 대구를 이룹니다. 이 부당한 전출은 그녀의 호기심과 비밀스러운 취재를 막지 못할 것이며 오히려 연예계라는 새로운 무대에서 임현준과 다시 얽히게 될 운명적인 장치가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두 주인공이 각자의 위치에서 추락했다는 공통점을 안고 시작한다는 점이 앞으로의 관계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됩니다. 절망 속에서도 기회는 뜻밖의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인쇄물 실수로 만나게 된 한 대학생 감독이 과거 배우였던 임현준을 알아보고 자신의 졸업작품 착한 형사 강필구의 주연을 맡아달라고 끈질기게 매달린 것입니다. 처음에는 거절하며 도망다녔던 현준도 결국 그의 열정에 못 이겨 배역을 수락합니다. 하지만 녹슬어버린 연기력으로 감독에게 지적을 당하며 자존심에 상처를 입기도 하죠. 그러나 이 과정을 통해 그는 잊고 지냈던 연기의 희열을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모두의 예상을 깨고 이 작은 독립영화는 영화제에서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며 그에게 남우주연상이라는 영광을 안겨줍니다. 이 기적 같은 수상은 그를 하루아침에 다시 톱스타의 자리로 화려하게 복귀시켰습니다. 굴욕적인 현실 속에서 작은 열정을 발판 삼아 재기하는 서사는 언제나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착한 형사 강필구 시리즈로 국민 배우가 된 임현준. 하지만 그의 영광에는 이미지라는 새로운 족쇄가 따랐습니다. 대중에게 박힌 착한 형사 이미지 때문에 비싼 슈퍼카조차 마음대로 타지 못하는 딜레마에 빠진 것입니다. 계속되는 시리즈 제안에 지쳐가던 그는 술집 화장실에서 우연히 위정신과 재회하며 다시 한번 악연을 실감합니다.
그리고 일 회의 대미를 장식한 영화제 레드카펫. 그녀를 저지하려던 현준은 계단에서 구르게 되고 그만 바지가 찢어지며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속옷이 노출되는 굴욕적인 대참사를 맞이합니다. 위정신만 만나면 인생이 꼬여버리는 그의 얄미운 운명을 강렬하게 보여주며 일 회는 막을 내렸습니다. 이 코믹하면서도 충격적인 엔딩은 두 사람의 관계가 앞으로 얼마나 더 예측 불가능하게 얽힐지 폭발적인 궁금증을 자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얄미운 사랑 이 회. 악연이 불러온 두근거림의 순간. 일 회의 충격적인 바지 찢어짐 대참사는 이 회의 시작과 동시에 임현준에게 지울 수 없는 흑역사로 남았습니다. 형사 역할을 너무 오래 해서 그렇다는 대중의 조롱 속에 그의 굴욕은 온라인에서 끊임없이 재생산되며 고통을 안겼습니다. 한편 이 모든 사태의 원인을 제공한 위정신 기자는 결국 정치부에서 연예부, 스포츠 은성으로 좌천당하는 신세가 됩니다. 연예부에서는 초짜라며 냉철한 조언을 건네는 새 상사 윤하영의 등장과 함께 그녀는 톱아이돌 가희의 입국 사진을 찍으라는 첫 임무를 받고 공항으로 향하며 낯선 세계에 발을 내딛습니다. 톱스타의 추락과 에이스 기자의 좌천이라는 두 주인공의 엇갈린 운명은 이들의 악연이 앞으로 더욱 강렬하게 얽힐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화려하게 재기에 성공한 임현준이었지만 그에게는 착한 형사 강필구라는 이미지가 족쇄처럼 따라다녔습니다. 시즌 오까지 이어진다는 소식에 그는 소속사 황 대표에게 폭발하며 다른 멜로 드라마 대본을 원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주인공이 아닌 조연 자리뿐이었습니다. 강필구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절망감에 휩싸인 그는 하필 공항에서 자신에게는 아무런 관심을 주지 않고 가희에게만 열광하는 팬들을 보며 톱스타로서의 서운함까지 느끼게 됩니다. 바로 그 공항에서 정신은 가희의 사진을 찍으려다 과잉 경호를 지적하며 스포츠 은성 사장이자 재벌 삼 세인 이재영과 유쾌한 첫 만남을 갖게 됩니다. 털털한 그녀의 모습에 호감을 느낀 재영의 등장은 앞으로의 관계에 새로운 변수가 될 것을 암시했습니다. 모든 불행은 한꺼번에 찾아왔습니다. 정신은 자신을 연예부로 좌천시킨 원인이 바로 임현준과의 악연 때문이었음을 뒤늦게 깨닫고 분노합니다. 그를 인터뷰할 기회가 생기지만 보지도 않은 강필구 캐릭터에 대한 질문만 반복하는 그녀에게 모욕감을 느낀 현준은 인터뷰를 거부하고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이에 격분한 정신은 그의 뒷조사를 시작하고 설상가상으로 그녀의 상사인 윤하영 부장이 악의적인 열애설 기사까지 터뜨리며 현준을 궁지로 몰아넣습니다. 명예 경찰 행사장에서 또다시 인터뷰를 거부당한 정신은 결국 현준의 갑질 의혹 기사를 작성해 포털 사이트를 장식하며 그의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힙니다. 이처럼 두 사람의 감정의 골은 걷잡을 수 없이 깊어져만 갔습니다. 얄미운 사랑 이 회는 쉴 틈 없이 꼬여가는 두 사람의 관계를 유쾌하면서도 쫄깃하게 그려냈습니다.
특히 마지막 장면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완벽하게 뒤흔들었습니다. 강필구 이미지에서 벗어나기 위해 발버둥쳤지만 결국 깡패 조연 역할이나 제안받으며 추락을 실감한 현준. 그리고 그런 현준을 무너뜨리기 위해 그의 대표작인 착한 형사 강필구를 정주행하기 시작한 정신의 모습이 교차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설정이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적을 알기 위해 시작한 일이 오히려 그녀 자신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멋있어 보인다며 드라마에 몰입하던 그녀가 현준의 광고만 봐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자신을 발견하는 장면은 얄미운 악연이 두근거리는 인연으로 변모할 수 있음을 예고하는 최고의 심쿵 엔딩이었습니다. 과연 현준의 부름에 응답할 그녀의 마음은 어떤 색일지 다음 회가 더욱 기다려집니다. 얄미운 사랑 삼 회. 병원 악연이 로맨스로 변모하다. 이 회 말미 자신을 찾아온 현준의 모습에 설렘을 느꼈던 정신. 하지만 현준은 갑질 기사에 대한 사과 대신 변호사가 작성한 합의서를 내밉니다. 그 내용은 앞으로 악의적인 기사를 쓰지 않는 대가로 단독 기사를 제공하겠다는 것. 이는 톱스타의 지위를 이용해 언론을 통제하려는 오만한 제안이었고 정신은 당연히 이를 모욕으로 받아들이며 합의서를 던져버립니다. 한편 현준은 새로운 시나리오에 들떠 있었지만 상대 여주인공이 다름 아닌 자신을 나락으로 떨어뜨렸던 옛 연인 권세나임을 알게 됩니다. 그는 과거 세나의 반대로 놓쳤던 작품을 떠올리며 이번에는 그녀보다 두 배의 출연료를 받는 조건으로 출연을 강행하겠다며 복수심을 불태웁니다. 악연은 운명처럼 두 사람을 다시 묶었습니다. 복잡한 심경에 술을 마시던 현준은 수면제를 과다 복용하여 응급실에 실려가게 되고 이는 곧 자살 시도라는 자극적인 기사로 와전됩니다. 공교롭게도 같은 시각 정신 역시 참을 수 없는 복통으로 같은 병원 응급실을 찾았다가 맹장이 터져 응급수술을 받게 됩니다. 두 원수가 한 병원에 입원하게 된 것입니다. 이 기회를 놓칠 리 없는 연예부장 윤하영은 정신에게 현준의 자살 시도 특종을 따내면 그녀가 그토록 원하는 정치부로 복귀시켜주겠다는 솔깃한 제안을 합니다. 정치부 복귀라는 목표가 생긴 정신은 환자복을 입은 채 현준의 브이아이피 병실에 잠입, 화장실에 숨어들기까지 합니다. 때마침 현준을 찾아온 권세나가 과거의 씨디를 돌려주며 미련을 고백하는 모습을 엿듣게 되고 지난회 강필구에 빠져들었던 정신은 왠지 모를 실망감에 휩싸입니다. 결국 현준에게 들켜버린 정신. 자살 시도가 사실이냐는 그녀의 질문에 현준은 격분하지만 매니저의 중재로 단순 수면제 과다 복용이었음을 해명하는 정식 인터뷰를 약속합니다. 하지만 인터뷰 후 옥상에서 마주친 두 사람에게 최악의 위기가 닥칩니다. 정신이 수술 부위가 터져 피를 흘리며 쓰러진 것. 설상가상으로 옥상 문이 잠기며 두 사람은 꼼짝없이 갇히게 됩니다.
위급한 상황, 현준은 망설임 없이 유리문을 부수고 정신을 업고 응급실로 질주합니다. 혼미한 정신 속에서 정신은 자신을 구해준 현준의 모습에서 드라마 속 영웅 강필구를 떠올리며 그에게 의지합니다. 현준의 영웅적인 행동은 쓰러진 환자를 구한 톱스타로 대대적으로 보도되며 그의 이미지를 한순간에 회복시킵니다. 정신 역시 자신을 구하다 발을 다친 현준의 모습에 고마움과 미묘한 감정을 느끼며 퇴원합니다. 이대로 두 사람의 악연이 끝나는가 싶던 순간 드라마는 최고의 반전 엔딩을 선사했습니다. 바로 현준과 정신의 동생들이 서로의 형과 누나를 이어주기 위해 소개팅을 주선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소개팅 장소에 나간 두 사람. 상대가 서로임을 확인한 순간 놀라는 현준과 달리 환하게 미소 짓는 정신의 모습으로 삼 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악연으로만 얽혔던 두 사람이 가장 로맨틱한 장치인 소개팅으로 다시 마주하게 된 이 엔딩이 앞으로의 관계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폭발시켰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이 얄미운 악연은 낭만적인 인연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 얄미운 사랑 사 회. 악연이 된 첫사랑, 관계 파국. 지난 삼 회 병원 옥상 구조와 운명 같던 소개팅 엔딩으로 시청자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하지만 얄미운 사랑 사 회는 이 기대를 무참히 깨뜨리며 시작합니다. 동생들의 주선으로 성사된 만남은 운명의 장난처럼 같은 식당 다른 방으로 엇갈리고 맙니다. 임현준은 오지 않는 상대를 기다리다 지치고 위정신은 이 모든 상황을 모른 채 자리를 뜹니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를 발견하지만 어색함 속에서 차 한잔 마시지 못하고 썰렁하게 헤어집니다. 비 내리는 거리, 버스를 타고 떠나는 정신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현준의 아련한 시선은 싹트려던 설렘이 악연의 벽을 넘지 못했음을 보여주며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이 엇갈림 뒤에 잠시 평화가 찾아오는 듯 했습니다. 정신은 현준에 대해 호의적인 기사를 작성하고 현준 역시 그녀가 유능한 정치부 기자였다는 사실에 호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 평화는 연예부장 윤하영의 잔인한 지시로 깨집니다. 그녀는 정신에게 정치부 복귀를 미끼로 현준의 가장 아픈 비밀인 추억의 에로배우 성혜숙, 즉 그의 어머니에 대한 기획 취재를 명령합니다. 정신은 병원에서 자신을 구해준 현준의 모습을 떠올리며 고뇌하지만 결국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 찜찜함을 안고 취재를 시작합니다. 이 과정은 기자로서의 야망과 인간적인 양심 사이에서 갈등하는 그녀의 딜레마를 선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정신의 기사는 세상에 공개되었고 이는 현준에게 감당할 수 없는 충격을 안겼습니다.
평생 숨겨온 어머니의 과거와 복잡한 가정사가 만천하에 드러나자 그는 공황 발작을 일으키며 무너집니다. 이성을 잃은 현준은 정신을 찾아가 과거 룸살롱에서 마주쳤던 일까지 들먹이며 그녀를 접대부로 오해하고 모욕적인 말을 퍼붓습니다. 이에 정신 역시 깊은 상처를 받으며 두 사람의 관계는 회복 불가능한 파국으로 치닫습니다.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은 현준은 결국 모든 것을 체념한 채 벗어나려 발버둥 쳤던 착한 형사 강필구 시즌 오회 출연을 결정하고 맙니다. 얄미운 사랑 사회는 달콤한 설렘의 가능성을 한순간에 짓밟으며 두 주인공을 다시 지독한 악연의 굴레로 밀어넣었습니다. 하지만 드라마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정신이 룸살롱 잠입 취재 당시 만났던 배우를 통해 자신이 쫓던 칠 년 전 정치인 자살 사건에 현준의 옛 연인 권세나가 연루되어 있다는 충격적인 단서를 얻게 됩니다. 이는 두 사람의 악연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거대한 음모의 중심에서 다시 얽히기 시작했음을 암시하는 대목입니다. 얄미운 사랑이라는 제목처럼 서로를 향한 얄미운 감정이 결국 거대한 진실을 파헤치는 열쇠가 될 것임을 예고하며 다음 회에 대한 기대감을 폭발시켰습니다.